저녁 간단하게 요거 추어탕 합니다. 추울 때 먹는 탕이죠. 가을 전쟁에서 먹는 탕. 자, 오늘은 세로가 아닙니다. 진로입니다. 진로 골드. 진로 골드. 진로 골드. Zero sugar. Zero sugar가 요새 유행이에요. Sugar, sugar, sugar. 야, 하하, 요거 봐라. 세로랑 비싸게 원료가 바뀌었네요. 원료가 바뀌면 2료, 3료를 갈 수 있죠. 그럼 그대로 주차료 내는 거죠. 이게 새로 나왔는데 세로보다 도수가 낮아. 점점 소주가 도수가 낮아지고 있어요. 도수는 옛날 디도수라고 너무 많이 사용하지 마세요. 깔끔하네 맛. 아마 애주가들은 아마 싱겁다고 할 거예요. 추어탕 밀키트인데 이게 없어요, 건더기가. 그래서 좀 넣습니다. 제가 두부도 넣고 도라지도 넣고 도라지 반찬, 파도 넣고 마지막으로 키포인트 다대기도 넣었어요. 내 순대국 포장하다 남은 다대기. 게임 끝났다. 무슨 추어탕에 두부냐. 넣어보고 나서 얘기하라 그래. 이 세상에 정답은 없지 말입니다. 잘 넣었다 진짜 안 되게. 아, 뭐 김치만 있으면 된다. 깔끔합니다. 한번 드셔보세요. 여자분들이 좋아할 거예요. 맛있다. 아, 요리는 요리죠. 추어탕을 집에서 하기라는 상당히 어렵잖아요. 아, 요런 거 하실 때 이제 그 비닐 있잖아요. 이거 국물도 좀 되게 조금 더럽게 조금 제가 한 3분의 1은 늘린 거예요. 그거를 이제 물로 한번 헹궈갖고 싹 넣어주시면 돼요. 달달합니다. 생활의 키포인트. 가성비를 좋아하는 까부기 졸귀염이죠.
야, 맛있습니다. 뭐, 내 맛에 맞으면 다 맛이지. 요리를 좀 변형할 줄 알면 요리하기 쉬워요. 근데 요리가 진짜 힘듭니다. 한국인의 밥상에는 진짜 국물이 있어야 돼. 기본이겠지? 본격적인 봄입니다. 봄. 또 스프링. 오케이. 또 소리가 들리죠? 도대체 이걸 무슨 소리 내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여기 우거지. 이거 뭐냐 이거. 뭐라고 시래기인가? 시래기만 좀 들어있어요. 국물이 나이스예요. 저는 이거 사지 않습니다. 밀키트 같은 거는. 제가 밀키트를 보니까 가격이 있잖아요. 근데 밀키트는 뭘 안 주죠? 밥을 안 주죠. 제가 반찬도 안 주죠. 잘 계산해보고 사세요. 내가 식당 가서 먹는 게 과연, 물론 소주 먹을 거면 무조건 이득이긴 한데, 가격대를 보면 밥하고 반찬 가격까지 포함해서 한 1천 원 정도 차나. 근데 이거만 먹을 거다 그러면은 식당 가는 게 더 나아요. 식당 가기도 멀고 귀찮다. 뭐 어쩔 수 없지 뭐.
아, 어우 좋다. 맛있네요. 아무래도 뭐 밀키트니까 뭐가 들어갔겠죠. <laughs> SG가 들어가게 SG. 아, 두부가 신의 한 수다. 아, 요리엔 정답이 없어요. 아, 여긴 딱 이거 무청인가? 요리 보고. <coughs> 어우, TV 봐야겠다. TV 왜 보냐고요? 내 맘 있거든요. 어쩌라고 내 맘이지.